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보이셔요? 이거 이렇게 보이면 되겠다. 이거 보니까 베트남으로 dichvu giaoduc tai nha라고 하는데 가족들한테 뭔가 교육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국가에서요. 네. 이게 보면은 그 cung cấp chăm sóc, cung cấp tình cảm이라고 해가지고 부모님들이 그래서 kết hôn, kết hôn 결혼이라고 말하죠. Kết hôn, 베트남어로 kết hôn인데 kết hôn하신 우리 응어 그 여성 누님들께서 그 자기 아들이나 자기 딸한테 어떻게 하면 감정으로 정서를 지원할지 그런 걸 상담해 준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당연히 그 한국어 강의 tiếng 한국어 tiếng 중국어 tiếng 한국 tiếng 한국 그 한국어 강의도 조금 가르쳐주고, 그리고 한국에서 cuộc sống이나 an toàn 같이 한국 살아가는데 필요한 응애 후환 같이 안전적인 안전에 대해서도 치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가르쳐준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 dichvu dichvu giaoduc dichvu giaoduc 피 할 때 phụ huyn은 베트남어로 phụ huyn인데 이거는 한국말로는 부모거든요. 이 부모 할 때 이 부모님한테 들어간 이 상담 비용은 공짜라고 합니다. 면피, 예, 면제요. <laughs> 근데 애들한테 들어가는 비용은 약간 좀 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반드시 내야 하는데요. Phí trẻ em이라고 하면 애들 들어가는 비용인데 phải chi, phải phí라고 phải는 반드시라는 겁니다. 이 베트남어 그렇죠? 교육 내용에 따라서 애들한테는 독서도 지도하고 숙제도 지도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Đọc sách, đọc sách, bài tập về nhà, bài tập về nhà는 집에서 nhà 가 집이거든요. 그리고 bài tập은 복습하다, 예습하다이고요. 집에서 하는 복습 예습은 당연히 숙제겠죠. 그리고 đọc sách은 한국말로 독서, 독서, 독서. 책 읽는 것도 가르친다고 합니다. 네. 대충 근데 애들한테 들어가는 거는 제한이 있습니다. 12세까지, 3살부터 12살까지 그렇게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보니까 여성가족, 일단 보여드려야겠다. 여성가족부, 그리고 부산광역시, 그리고 사상구, 이거 너무 길다. 사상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정센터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달려오세요. <laughs>